예, 제 3편인데요. You won't be allowed. 당신은 허용되지 않을 거다. Allow, 허용이죠. To run in the next election. 다음 선거에 출마하도록 허용되지 않을 거다. Mr. Downe said, pointing out that 다음 같은 점을 지적하면서, point out 지적하는 거죠. No candidate can run in a district. 어떤 후보도 지역구에서 출마할 수 없다. 무엇 없이는, without the party leader's endorsement. 그 정당 지도자의 endorsement, 지지 없이는, 지지 없으면 지역구에서 출마할 수 없다. 어떤 후보도 라는 사실을 지적하면서, 네, 그래서 뭐 그 당대표한테 뭐 싫은 소리 이런 걸 할 수가 없는 그런 구조다 이거죠. He called party leaders absolute power over their members. 그래서 그가 이 정당 지도자들의 절대적인 권력, 누구에 대한 권력이냐면 their members, 이 정당원들에 대한 절대적인 권력을 무엇이라고 불렀느냐? A fundamental weakness in our democratic system. 캐나다 민주주의 체제의 근본적 허약성이다, 이거죠. After the Liberals lost in the Toronto race in June, 6월에 토론토 선거에서 Liberal Party가 패배한 후에 the Canadian news media was filled with, 캐나다 언론 매체들이 무엇으로 가득 찼느냐? 그러니까 그 보도가요. 캐나다 뉴스 매체의 보도들이 무엇으로 가득 찼냐면 가득 차다. With anonymous, 예? Anonymous, 이 nom, 이게 이름이라는 말이고 anonymous, 이름이 없는 익명의 liberal criticism, 이게 대문자이기 때문에요. Liberal, 그냥 liberal이 아니고 이건 Liberal Party를 말하죠. 익명의, sorry, 익명의 Liberal Party의 party 사람의 비난으로 뉴스미디어가 가득 찼다 이거죠. 비난, 누가 누굴 비난하는 거예요? Criticism of Mr. Trudeau's leadership, Mr. Trudeau의 리더십에 대한 익명의 비난으로 가득 찼었다. Only one liberal member of parliament, 이 의회의 오로지 한 명의 Liberal Party 그 의원이 was announced that, 그가 이미 발표를 했는데요. He was retiring from politics, 정치로부터 은퇴하겠다라고요. 이 was retiring은 설명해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설명하셔야죠. 이것은 첫째, 과거 진행이다. 이 과거 진행은 현재 진행이 시제일치된 겁니다. 두 번째, 예, 여기서 현재 진행은 현재 진행된 동작을 나타내는 게 아니고, 왜냐하면 현재 진행 동작으로 해석하면 너무나 어색합니다. 지금 은퇴하고 있는 중이다. 말이 안 되잖아요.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는 중이다. 도 말이 안 돼. 이것은요, 일순간에 끝내야죠. 일순간에. 그러니까 은퇴한다. 이거 사랑이라는 건 반대로 이제 일순간에 끝나면 안 되고 계속 하는 거니까 사랑하고 있는 중이다. 그 현재 진행을 하면 안 되죠. 심적 상태를 나타내는 건데 나는 그것이 좋다면 I like it 하지. I'm liking it 이렇게 하진 않지요. 맥도날드에서 익사를 떠니라고 I'm loving it 이렇게 하지만 원래 like이나 love라는 이 상태 동사는 진행으로 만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것을 사랑한다는 것은 수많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 내려진 심적 상태의 결론이기 때문에 현재 진행을 하면 말이 안 돼요. 근데 여기 현재 진행은 그럼 뭐냐? 시일치된 이 현재 진행은 확정 미래, 가장 확실한 미래. 정치로부터 은퇴하겠다, 은퇴할 것이다 라고 이미 발표한 사람인데 openly called on, 공개적으로 미스터 트뤼도에게 투이하도록 요구했습니다. Step down, 물러나도록 공개적으로 요구했다. 딱 한 명만 그랬다는 겁니다. Liberal Party에서. Other liberal lawmakers, 다른 그 Liberal Party의 의원들은 called for an emergency national meeting. 비상 전국 회의를 요구했습니다. To discuss the party's future. 이 당의 앞으로의 진로를, 미래를 논의하기 위해서. Trudeau brushed away those calls. 그런데 미스터 트뤼도는 이러한 요구들을, 요청들을 brushed away, 옆으로 제껴버렸다니까 거절했다 이 말이죠. 로이스 쿱 누군데? Political scientist, 정치학자인데 at the University of Manitoba, 매니토바 대학의 정치학 뭐 학자 뭐 교수겠죠. 대학에 있기 때문에 뭐라 그러냐? Mr. Trudeau has succeeded. Mr. 트뤼도가 계속해서 성공했었다. Because time was running out. 왜냐하면 시간이 다 되고 있었기 때문에 for the liberals to do something. 이 Liberal Party 사람들이 투여하기에는 시간이 다 되고 있었기 때문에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To change leader, 지도자를 바꾸기에는 before the next election, 다음 선거 전에 그 Liberal들이 리더자를 바꾸기에는 너무 시간이 다 되고 있어서. If you are a Trudeau, sorry, if you are Trudeau, 만약 당신이 트뤼도라면 and you are trying to hang on, 그리고 계속 거기 머물러 있으려고 시도한다면 hang on, 그 직책에 계속 머물러 있으려고 시도한다면 delay is a good tactic. 지연은 아주 훌륭한 전술이라는 거죠. 지연 작전 쓰는 게. Even though Mr. Trudeau has largely stayed away, 대부분 미스터 트뤼도가 비록 그동안에 계속해서 stayed away, 주로 무엇으로부터 떨어져 있었지만 Has largely stayed away, 주로 떨어져 있었지만 from the LaSalle Aymard Verdun race, 이 지역구 보궐선거로부터 주로 떨어져 있었지만 his grip on the party is still evident. 그러나 이 트뤼도의 그립, 장악이죠. 이 Liberal Party에 대한 장악은요, 아직도 분명하다는 겁니다. 예, 그 파티, 그 장악력이 아직도 분명하다. Mr. Trudeau handpicked the candidate. 미스터 트뤼도가 직접 선택했다는 겁니다. 후보를요, 직접 선택을 했어요. City councilor, 아니, 시의원인데, 시의원, 이름이 뭡니까? 로라 팔레스티니라는 여성인데, in mid-July, 6월, 7월 중순에, 그래가지고, 칸마 아니면 이제 대시 해가지고 angering 하면 결과입니다, 여기가. 그 결과로 분노케 만들어서 three other liberal candidates. 다른 세 명의 Liberal Party 후보들을 아주 엄청 화가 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 후보들은 어떤 후보냐면 vying 하고 있는 후보예요. vying. Vie라는 게 있죠. 경쟁하는 겁니다. Vie, V-I-E 해가지고 이 후보직을 위해서 경쟁하는 다른 세 명의 같은 당 후보들을 분노케 했다는 겁니다. One of them, 그들 중에 하나가 크리스토퍼 베닝거인데, an entrepreneur, 기업가고요. 뭐라고 그랬냐면 Liberal Party officials has reassured him. 이 자기 당 그 관리들이 had reassured him that 자기한테 that 이하라고 장담했다는 겁니다. That 이하라고 안심시켰다니까. That 이하라고 자기에게 that 이하라고 장담했는데 the candidate would be elected, 후보가 선출될 겁니다. By members, 당원들에 의해서 in an open race, open race에서. 네. 우리나라에서도 그냥 뭐 심심하면 그냥 말만 나오다가 실현이 안 되는 게 이거죠. 네, 김무성 씨가 있을 때부터 이제 그쪽 당에서는 이거 지역구 차원에서 후보를 뽑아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 중앙당에서 <clears throat> 대감마님들께서 앉아가지고 그 권리를 포기할 수가 없겠죠. 그 달콤한 권력이요. 그래서 open race에서 아무 제한도 두지 않는 이런 자유 경쟁에서 당원들에 의해서 선출될 거라고 이 후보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이 당의 간부들이. 그래서 he said, 그래서 이 양반이 뭐라고 그러냐. He had spent 5 months. 자기가 5개월을 소비했다는 겁니다. 뭐 하느라고? Gathering support. 지지를 끌어모으느라고. 그 다음에 knocking on doors 7 days a week. 그리고 일주일에 7일, 토요일, 일요일 없어요. 일주일에 7일간 knocking on doors. 가가호호 문을 두들기면서 꼬박 5개월을 보냈는데 예, 중앙에서 예, 그 트뤼도가 그냥 임명하고 말은 거죠. Among liberal supporters, 그래서 liberal 쪽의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he said, 그가 뭐라고 그랬냐면 half were committed, 절반이. 그래서 이 half가 주어인데요. 이 half가 주어일 때는 동사가 이렇게 복수로 해야 되냐 또는 단수로 해야 되냐. 절반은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half가요. 이 단어를 보면은 단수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복수 동사 썼니? 하면 half of 다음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단수 복수가 결정이 됩니다. 여기서는 half of liberal supporter, 복수니까 복수의 절반은 복수예요. 그래서 이 지지자들 중에, Liberal Party 지지자들 중에 예, 절반이 were committed, 예, 그 무엇에 약속이 되어 있는데 no matter what, 어떤 일이 있더라도 commit 되어 있다는 겁니다. 예? Commit, were committed to 다음에 ing죠. Were committed to voting for the Liberal Party. 민주당을 찍는 것으로 그 약속이 되어 있어요. 이 사람들이요. No matter what. 어떤 일이 발생하더라도 무조건 자기 당을 찍는다는 겁니다. 예? 절반, 50%가. But he said the other half, 그러나 나머지 절반은 were tired liberals. 그러나 아주 지겨워하는 Liberal Party 당원들입니다. 지겨워하는. Who were, 이 사람들은 like Trudeau's, 이 사람들은 말하자면 Trudeau's been in power, 트루도가 그동안에 권력을 누려왔다 for 9 years now. 이제 9년 동안 권력을 누려왔는데 we are looking for something fresh. 그래서 우리는 뭔가 새로운 신선한 것을 지금 찾고 있다 라는 투다 이겁니다. like라는 것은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The open nomination had made liberals feel like, 그래서 이 공개적인 지명이요. 공개적인 지명은 liberal들을 어떻게 만들었었느냐면 feel like, 다음과 같이 느끼도록 their voices are heard. 그들의 목소리가 들려지는구나. 그들의 목소리가 들려지는구나 라는 자신들의 견해가 청취가 되는구나 라는 그런 느낌을 갖도록 만들었다는 겁니다. 라고 another former candidate, 또 한 명의 전 후보, 지금은 떨어져 버린 사람, 에디라는 사람이 말했는데 a liberal organizer, liberal 쪽에 이제 그 조직 전문가고 and a filmmaker, 그다음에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 주로 영화 감독이죠. 영화 감독이 그렇게 말을 했다. But the last minute decision, 그런데 마지막 순간의 결정이에요. To close nomination, 이 지명을 폐쇄해 가지고 and parachute in a candidate. Parachute in이 동사 부사로 이루어진 구동사입니다.
Parachute in a candidate 하면 후보를요, 하늘에서 내리 꼽는 겁니다. 예, 마지막 순간에 결정이 어떻게 내려졌냐면 이 nomination 이 프로세스를 폐쇄시켜 버리고 그 다음에 후보를 그냥 중앙당에서 그냥 내리 꼽자라는 결정이, 그런 결정은 지금 현재 risks ing 뭐 많은 위험을 안고 있다는 겁니다. Leaving liberals ing, leave가 이렇게 leave somebody ing 이런 상태로 써요. 하면 어떻게 해석하냐면 누가 Liberal Party 당원들이 계속해서 느끼도록 만들어버릴 위험을 안고 있다는 겁니다. leave는요, 결과적으로, 결과라는 말을 꼭 내야 돼요. 결과적으로 누가 계속해서 뭐뭐 하도록, 이 ing는 동작의 계속을 강조하니까 계속 뭐뭐 하도록 만들어버릴 위험을 안고 있다는 겁니다. Liberal들이 feeling disenfranchised. 자신들이 disenfranchised는 아주 독특한 단어예요. 투표권이 박탈당하는 겁니다. 예? 다른 권리보다도 투표권이 박탈당하는 걸 disenfranchised. 자신들의 투표권이 박탈당한 그런 느낌을 갖도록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만들어버릴 위험을 안고 있다는 겁니다. 중앙당에서 꽂아버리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가 risk 다음에 leaving, 두 번째가 exacerbating, 악화시키는 거죠. People's negative perception, 사람들의 부정적인 인식을 exacerbate, 악화시킬. 무엇에 대한 negative perceptions, 부정적 인식이냐면 about politics, 정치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악화시킬 위험을 안고 있다. 그래서 risk ing요. 뭐뭐할 위험을 안고 있다. 거죠. 다음에 파커 룬트는 Liberal Party spokesman, Liberal Party 대변인인데 뭐라고 그러냐면 이메일로 답장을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The selection of Miss Palestini was 이 여성을 후보로 선택한 것은 fully in line with 완전하게 무엇과 노선을 같이 하는 거다요. Our national nomination rules. 우리 정당의 전국적인 지명, 후보 지명 규칙과 노선을 같이 하는 거다. 전적으로 맥을 같이 하는 거다. He didn't respond to request to interview. 우리 뉴욕 타임스 쪽에서 인터뷰 좀 합시다라는 요청을 보냈는데 그에 대해서는 회신을 안 했어요. 인터뷰하자라는 요청에 대해 회신을 안 했습니다. 예. 우리가 뉴욕 타임스에서 뭐라고 요청을 했냐면 interview a senior party official. 당신 대변인 따위는 우리가 인터뷰하고 싶지 않고 senior party official, 고위 당 간부를 좀 인터뷰하고 싶다라는 요청에 대해서요. About the state of the Liberal Party. Liberal Party의 현 상태에 대해서 인터뷰 좀 하시다 했더니 didn't respond. As Miss Palestini's campaign office, sorry, at Miss Palestini 그 선거운동 본부에서는 the campaign manager가 마리 파스칼 데 로지어인데 뭐라고 그랬냐면 the candidate was not granting interviews. 후보가요, 인터뷰를 허용하고 있지 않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decline to, 그리고 거절했어요. Let a journalist accompany, 한 기자가 동행하도록 허용하는 거예요. 뉴욕타임스 쪽에서 우리 기자가 후보를 동행하면서 중간중간에 여유가 있을 때마다 물어봐 가지고 기사를 좀 쓰도록 해주세요. 토막토막 인터뷰 하도록 좀 해주세요 했더니 decline, 거절해 버렸습니다. Her 후보를 동행하도록 허용해 달라는 걸 거절했는데 while campaigning, 선거운동을 펼치는 동안에 a few doors away, 서너 집 건너에, 서너 집, 서너 문이니까 서너 집 건너에 at the New Democratic Campaign Office, 거기는 이제 New Democratic Party의 선거운동 사무실이 있는데 거기에서는 the excitement about a possible upset victory was palpable. 그 열광이요. Excitement. 열광보다도 뭐 흥분, 흥분이나 열광이나 뭐 비슷한가? Possible victory입니다. 가능한 승리. Upset victory는요. Upset victory는 예상을 깨고 승리하는 걸 말해요. 그래서 예상을 깨고 승리할 가능성에 대해서 그 지금 들끓어오르는 그런 열광, 흥분이 was palpable. 아주 느낄 수 있었어요. 그 사무실 안에 들어가면요, 벌써 입안에 뭔가 느낌이요. 와, 여기는 완전히 들떠 있구나, 분위기가. 그래서 아주 뚜렷했다는 겁니다. 입으로 느낄 수 있을 정도니까, 혀로 느낄 수, 맛으로 느낄 수 있을 정도니까 뚜렷했다는 겁니다. 그 열광이, 열정이, 흥분이. The party's leader, 지도자가 이 당 대표가 자그밋 싱인데, 싱하면 인도 계통이겠네요. 인도의 이제 시크교도들이 저 싱 하나요? 시크교도라는 게 있는데 아마 그쪽일 수도 있는데요. 이 사람이 whose own electoral district is, 이 양반 자신의 그 선거구는 is in a Vancouver suburb, 뭐 완전히 서쪽이죠. 완전히 뭐 동쪽하고 서쪽하고 동쪽, 뭐 퀘벡이 완전히 끝은 아니지만 오른쪽에 엄청 먼 거리죠. 밴쿠버 교외 지역에 자신의 선거구가 있는데 has visited Montreal, 몬트리올을 방문했다는 겁니다. About a dozen times, 대략 한 12번이요. To campaign with the party's local candidate, 이 당의 그 현지 후보요. 이 지역구 후보와 같이 캠페인, 선거운동을 펼치기 위해서. 선거 이 당의 New Democratic Party의 후보 이름은 크레이그 소베인데 city councillor, 시의원입니다. 지금 현재는요. The Bloc Québécois, 여기에 그 후보는 is 루이 필립 소베인데 이 사람도 소베네요. Family name은 has also expressed optimism about winning. 승리에 대해서 낙관주의를, 이 사람도 optimism, 낙관주의를 표현했다. The New Democrat candidate, 그러니까 the Bloc Québécois, 이것도 정당 이름이죠. 다음에 The New Democrat candidate, New Democrat Party의 후보는 Mr. Sauvé, Mr. Sauvé 아까 나온 이 사람은 뭐라고 그랬냐면 he was knocking on doors, 그 가가호호 방문하고 있는데 two to three times a day, 하루에 두서너 번씩 그 문을 두들기고 있다라는 말은 똑같은 집을 두서너 번씩 두들기는 거 아니에요? 똑같은 집을 두서너 번씩 두들기다. 그것도 좀 믿을 수 없는 이야기지만 그렇다고 전체인데 두서너 집만 문 두들기면 그건 말도 안 되고요. 그래서 하여튼 예, 반복해서 반복해서 문을 두드리고 다닌다. 뭐 한 구역을 정해놓고 그럴 수도 있겠죠. There is a generalized fatigue. 그런 피곤증이 존재한다는 거죠. 피곤증. Generalized, 일반화된. 그러니까 널리 퍼진 피곤증이 존재해요. With regard to, 무엇에 관해서는 with regard to 하셔야 됩니다. With regard도 맞다라고 엉터리로 주장하는 사람이 있는데 with regard to는 안 됩니다. With regard to 하셔야 됩니다. 예, with regards라는 게 있는데 with regards는요. 예, 편지 말미에 이제 yours faithfully, yours truly 그런 게 있잖아요. 그 대신에 with regards, 안부와 함께, 안부를 전합니다. 그럴 때 with regards, with my best regards라는 뜻으로 무엇에 관해서는 with regard to다 이죠. 무엇에 관해서. The Liberal Party에 대해서는요. 아주 광범위하게 퍼진 피곤증이 지금 존재합니다 라고 하더라 이거죠. 오케이, 거기까지요.